오야야야, 싱싱하다.
싱싱해요.
사장님? 25,000원이요? 우럭 키로에 25,000원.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주말을 맞이해서 오이도 종합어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자, 과연 오늘 시세가 어떠한지 그리고 무엇을 판매하는지 제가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자, 도착했습니다. 오늘 무엇을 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낙지, 소라. 여전히 낙지하고 소라 있네. 소라. 낙지 어떻게 해요?
낙지?
네.
두 개 15,000원인데 세 개 2만 원.
3개 2만원이요?
어, 요거 남았어. 다 가져가.
3개 2만원?
응, 응.
네. 아, 광어. 광어 어떻게 해요? 키로 2만원이요? 2만원. 키로 2만원씩에 판매하고 있구나. 키로에 2만원. 오, 광어. 좋다. 우럭은 얼마씩이에요, 사장님? 25,000원이요? 우럭 키로에 25,000원. 놀래미도 똑같겠네. 25,000원 정도면은 푸짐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갑오징어. 아, 갑오징어 귀엽다. 해삼 얼마씩이죠?
한 마리 10,000원이야.
아, 큰 거 한 마리 10,000원. 해삼 큰 거 한 마리에 10,000원씩 판매합니다. 와, 농어. 진짜 크다. 한 메다는 되겠는데? 메다. 꽃게도 있고. 이거 뭐, 낙지, 해삼, 자연산 수산물 한가득이다 오늘. 게장, 도다리. 야, 좋다. 시원하겠다. 2만원에서 25,000원 정도 하는구나. 낙지, 도다리하고 광어가 제일 많네.
하나만 떠요? 왜? 혼자만 먹어?
야, 역시 오이도는 이렇게 싱싱한 자연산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광어가 많구나. 광어, 간재미, 놀래미, 놀래미도 많구나. 야, 좋다. 장어. 이렇게 구매를 하면 돗자리를 대어주면 여기서 해먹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이 우럭은 어떻게 해요? 네.
2만 원씩 해드릴게.
2만원씩이요?
예, 이거 다 지금 많아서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드릴까?
근데 살짝 뒤집어졌네.
아, 배가 공기가 찼어.
네? 아, 공기가 찼어요?
배에 공기가 차 있어. 지금 잡아온 거라 얕은데 얼러와서 그래. 깊어야 되는.
오야야야, 싱싱하다.
싱싱해요.
이렇게 해볼까?
그렇게 2만원이에요?
아니, 달아봐야지. 예, 2만 원 줘요.
2만원. 거의 대부분 지금 오이도에는 도다리하고 놀래미 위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야, 도미 진짜 사이즈 좋다.
드셔보세요.
이 도미는 얼마예요? 키로에?
팔렸어요. 키로에 25,000원.
25,000원. 아, 팔렸구나.
방어 하나 하셔. 오셔보세요.
야, 우럭도 좋고 낙지, 탕탱이 할 것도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장어만 하세요. 장어. 와보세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낙지 좋다.
세 마리 2만 원. 큰 것도 있고.
이게 낙지는 어떻게 해요?
낙지 2개 15,000원, 3개 2만 원.
아,
데쳐달라면 데쳐드리고 탕탕해달라면 탕탕해드리고. 두 개 하시면 예.
그럼 우럭 1kg 하고요. 이거 두 마리 5,000원짜리 하나 주세요. 그냥 한 마리 5,000원짜리. 그냥 맛만 보게.
한 마리로?
예.
조금.
아, 우럭 근데 사이즈 좋다.
맞다. 자, 저울이나 보세요. 그거나 그거나 다.
낙지 하나요. 그리고 여긴 몇 시까지 하죠?
해지면 안 해요.
해지면 안 해요?
예, 여기 우리 배 나가니까 새벽에 우리 2시에 배 나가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오래는 못해요.
직접 다 잡아오시는 거죠, 그럼?
예, 자보다 빨리.
어휴, 딱 선생님.
상이랑 돗자리 빌려드려?
네네네. 쓰고 갖다 반납할게요.
가져오시면.
네. 우럭 맛있을 땐가, 지금?
그럼요.
<laughs>
드셔보시면 아세요.
네.
어떤 분이, 우리 단골분이 내가 간재미 뜨는 게 너무 기가 막히대.
네.
그래갖고 유튜브에 올렸어요.
그래요?
그랬더니 유튜브 보고 손님들이 주문을.
<laughs> 어휴. 그런데 올리면 사람 많죠.
그래서 어떻게 하시니까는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데 너무 기가 막히대. 그래서 시켰다고 시키시더라고요.
그래요? <laughs>
몇 분. 나 그래서 아, 이게 무섭구나.
네. 방송이 무섭죠.
예.
손님 많으셨겠어요. <laughs> 아, 손질도 깨끗하게 잘해주시네요. <laughs>
내가 먹는 것처럼 해드려야지 손님도 믿고 오시지.
그렇죠. <laughs> 어떤 데는 막 그냥 천으로 하시던데.
대충 대충, 응, 대충 대충.
아, 양 진짜 많이 나오겠다. 횟집 가는 것보다 이런 데서 먹는 게 더 가성비 좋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비싼데. 예.
횟집에는 키로에 그리고 양식이잖아요.
그렇죠.
아무튼 내가 잡아오는 걸로 하니까 아니 여기서 멀리 나가는 거야.
여기는 다 그러면 오이도 인근에서 다 잡아오는 거죠? 그러면요?
덕적도 앞에도 가고 거기마다 다 틀리고.
아, 와, 양 진짜 많다. <laughs>
상이랑 그 자리랑 들려드려?
네네네.
그 중에
낙지도 다 국산이죠?
우리 잡아오는 거예요. 큰 걸로.
<laughs>
여기는 내가 잡아오는 것만 팔 수 있어요.
아, 여기서는
어촌계에서 단체로 다 관리해요. 안 그러면 장사를 못해요.
깨끗하게 해주신다.
이렇게 닦아야 꼬독꼬독해.
<laughs> 그래요?
안 그러면 물기가 많으면 입에서 씹히지가 않아요.
아, 야, 좋다.
나 늦게 들어왔잖아 또 그거. 물 되게 시원해.
야, 이렇게 25,000원에 구매했습니다. 야. 오늘 구매한 거는 우럭 2만원, 1kg 600이었고 낙지는 한 마리에 5,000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모두 여기 국내산 자연산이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우럭. 야, 우럭 오랜만에 먹어본다. 아. 쫄깃쫄깃합니다. 아. 이렇게 양파 살짝 묻혀서 초장 찍어서 소주를 부르는 맛이다. 아, 여러분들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한 번쯤 이렇게 오이도 종합어시장 오셔서 맛있는 회와 그리고 감성을 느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